근데 이렐은 진짜 양날검이라 내가 겁나 망할 수도 있긴 해요. 그래도 저는 딩거가 라인전은 유리하다고 봅니다. 이 렙을 빨리 찍길. 이 렙을 찍어야 터렛을 지킬 수 있어서 미니언 열심히 치겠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 렙 찍었다. 이 렙을 찍어야 터렛을 지킬 수 있어서. 짠. 짠, 짠, 짠. 상대 일단 뼈방패는 아님. 어우, 야, 빠르다. <laughs> 무섭다. 무서워요. 빨라. 토끼까지 샀네. 정복자보다는 이제 그 딸피에서 이렇게 하는 그 능력은 없으니까 그건 좀 괜찮. 오케이. 첫 이는 실패. 나이스. 상대 스택 끊겼는데. 어우, 무서워라. 무서워요, 이렐 형. 살살 하세요. 너무 빨라. 좀 천천히 해줘. 와, 나 빠르다. 빨라, 빨라. 나이스 대포. 이 스킬 없으니까 살짝 사려주고. 살짝. 오따. 얍. 다음 턴에 들어오면 탈진 걸고 진짜 킬각 볼 수 있긴 함. 와, 나 진짜 아깝다. 근데 나 도망가야 하는데. 일단 비에고는 안 올 듯. 어우, 무서워라, 이렐 형. 얍. 아, 근데 이거 뭐야? 아, 정글 차이. <laughs> 정글 차이. 뭔가 아쉽네. 뭔가 아쉽네, 뭔가. 잡아줘. 진짜 딸피다. 점멸도 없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어우, 무서워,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nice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진짜 인공지능 똥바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인공지능 바보야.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의 top에 온다고?
아이고. 어, 솔킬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미안하다. 아까부터 올 때마다 조금 아쉽게 되네. 근데 오빠 나 텔, 텔 있어? 간다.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무빙. 텔 지렸구요.
학살 중입니다.
텔 지렸구요. 텔 지렸, 지렸, 지렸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그만 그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죠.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저거. 어, 바론? 바론핀 좋은데? 아, 바론핀 괜찮은데? 바론핀 괜찮잖아. 근데 top 먹어야 하는데? 또 왔다. 아, 근데 존냐 있긴 해.
적을 처치.
죽여 저 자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죽여 이 자식. 죽여 저 자식. 좋냐 좋냐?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얘 이거 먹자 먹자 먹자. 먹자 골목 열어. 먹자 골목 열어. 백종원 골목식당. 썰엔 안 나와 이거? 안, 와, 원딜들은 재미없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재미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어, 나이스. 달다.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어, 잡아? 오케이. <laughs> 야. 오, 나 근데 존냐 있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띠용. 끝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헛고생. 삼십 렙에 열리는데 지금 게임이 많이 보여가지고 꽤 고생하실 수도 있어요. 애들 랭크 게임은 다들 이제 가족을 걸고 하는 그거라 꽤나 상처받을 수도 있어. <laughs> 모르고 볼 때가 제일 행복하실 텐데 딱 저 말이 맞아요. 진짜 상처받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잘 하시잖아요. 아직 절 잘 모르시는군요. <laughs> 전 잘 하지 못합니다.
통통 통. 어, 미니언 네 마리 나이스. 미니언이 네 마리래요. 다섯 마리. 우짜. 어쩔 건데. 아, 미니언 진짜 개못 먹네. 와드하고 오는 척 해주고, 그러면 그 렐이 렌즈 돌리러 가겠죠? 렐이 렌즈 돌릴 것 같은데. 리신이 풀캠 하면서 밑으로 내려오네요. 대포 먹어주고 E 한번 날려주고. 대포 먹었으니까 됐다. 힐 빠졌고. 그브랑 리신이랑 만나는 것 같은데요? 야, 미니언 한 마리 먹어봐. 됐다. 삼 렙 됐다. 어. 아, 진짜 울정모. 울정모, 울정모.
퍼스트 블러드.
어, 잠깐만. 이거 코르키 죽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개꿀. 어, 근데 코르키 살았네? 미친 코르키네요. 오, 맛있다. <laughs> 우왕, 맛있다. 열심히 때렸다. 오, 총 공격 공세를 펼치라네요. 그브가 다이브 하겠다는 건가? 리신 위, 위일 것 같기는 해요. 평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죽냐? 어, 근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적에게 당
세나 있는 척. 바로 열고 없음. 에라이. 아이, 아쉽다. 큰일 났다. 포션 없는데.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대포 먹어주면 안 돼? 안 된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야, 이거 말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괜찮아, 저 정도면. 라인은 손해봤네, top. 이약. 역시 렐이구만. 미드가 미야?
어이, 무서워. 왜 그래, 무섭게. 숫자. 어, 매서운데. W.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이거 뭐죠?
더블
갑자기 왜 이러지 얘네? 그거 쿨 타임 재는 거예요. 쿨 타임. 어, 언제 들어온다고. 미드 라이너 점멸 몇 초에 돔, 약간 이런 느낌? 제 목표 티어요? 저는 마음 같아서는 challenger 가고 싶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점, 근데 challenger는 안 될 것 같고 <laughs> 세상이 허락한다면 금화 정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불가가 라인이 확실히 꼬여서 잘 못하는데 게임 많이 유리하니까 괜찮. 오우씨. 불가형 nice try. 긴장감 좋아. 근데 top 먹으러 가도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뭔가가 세긴 해요 이번 게 또. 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흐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 딸피 엄청 많네. 아, 아쉽다. 안돼 안돼. 와, 근데 세나 속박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적을 적을 처치
아우. 누가 센데 누가. 나이스. 대천사로 한번 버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잡아라 잡아라.
적을
나이스. 나이스 대천사.
제압되어
혹시 모를 변수가 있으니까 텔 쓸게요 그냥. 바로 느리긴 하네. 원딜 텔은 그렇게 값어치가 있는 게 아니니까 변수 없애는데 쓰겠습니다. 나이스. 원딜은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야, 라이브도 광고가 나와요. 그, 감사합니다. 광고비. <laughs> 그 덕분에 제가 밥 먹고 삽니다. 감사합니다, 이큼형님. 이큼형님이 광고 봐줘서 제가 먹고 사네요. 지금 그리고 또 유튜브 뮤직 그, 어, 야, 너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세다 상대. 생각보다. 생각보다 세잖아. 오. 짠. 짠, 라클만. 나는 직스다. 난 직스임. 점멸 배치기? 우와.
학살 중입니다.
진짜 안 죽고 스킬만 멀리서 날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나이스. 위에 리신? 안 죽고 스킬만. 밑에 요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게임 끝. 붐. 원딜은 안전한 게 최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일어났음. <laughs> 반응 웃기다. 뭔가가 일어났어. 아, 애들 눈이 아프다.
학살 중입니다.
어, 나이스. 잡았으면 됐어. 저는 먹고 가겠습니다. 오, 얘 무섭다. 오. 와, 뭐야. 오이. 어, 좋냐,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왜 싸워? 아니, 너 이기면서도 싸우냐. 이게 랭크, 랭크 게임. 지금 금화요? 한 삼백 점이면 금화 가는 것 같은데? 무협지에서 기술 엄청 펼쳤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느낌이에요. 저도 비슷해요. 마지막 한타 때 기억도 잘 안 나요. 어, 라인 진짜 잘 지운다. 어, 야, 상대가 먼저 라인을 밀어. 이러면 기분 나쁜데. 기분 나쁜데 뭐 그렇게 공격적으로 밀진 않네요. 그냥 안전하게 이 렙 된 듯? 나이스. 이 정도면 뭐 비교적 안전하게 이 렙 됐죠? 이거 큐큐큐로 먹으면서 들어올 것 같은데? 상대의 위캠프 시작. 팔, 팔, 이거 뭐야? 키아나? 키아나 정글. 어? 야, 여기 있었다. 나 뭐 본 것 같아. 나 뭐 봤어. 나만 본 거 아니죠?
아, 아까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잡고 가. 이걸 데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삼 kill 너무 좋고. 키아나 반대쪽이라고 하네요. 키아나 전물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bottom. Good shot good shot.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상대 그 이렐 Q 쓰는 타이밍에 탈진 걸어가지고. 아, 대포씨. 아, 근데 키아나 진짜 아쉽겠다. 가는 데마다 아쉽게 망하네. 크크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곧 육이긴 해. 통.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끝? 근데 저는 항상 잘했는데 정글이 못하면 지는 거였을 뿐이에요. 난,
학살 중입니다.
난 항상 잘했어.
학살 중입니다.
근데 저 이번에 궁 없는 타이밍. 어, 근데 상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상대 너무 못 커가지고 저게 안 죽네, 터렛이. 근데 게임이 살짝 안 좋은 소식들이 몇 번 들렸는데, 어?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짜, 죽텔, 대포 아트, 대포 놓치는 아트. 쭉 빼서 가야겠다, 이거. 너무 위험하다. 여기서? 진짜로? 제발! 와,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이를 풀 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이를?
도저히
이렐 몰락 나오면 어떻게 돼, 이거? 쓱 들어가 보고. 나오긴 하는데.
전장의 지배자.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어떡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누구 텔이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전장의
멘탈 나갔나 보다. 아니, 몰락이라 진, 진심으로 해본 건가? 멘탈이 나간 건가?
어, 잠깐만. 잠깐만요, 형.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쵸.
전설의
어, 뭐야. 아, 자야 온지 몰랐다. 어, 써렌 났네? 예. <laughs> 나이스요. 달달하고요.